제가 오늘 어느 한 학생을 만나고 곧 시험이에요. 모의고사를 쳤는데 모의고사를 망쳤대요. 왜 망쳤냐 물어보니까 너무 긴장해서 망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왜 긴장을 했어? 라고 물어보니까 잘 치려고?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왜 긴장을 하게 되느냐면 마음에서 절대로 절대로 시험에서 떨어지면 안 돼! 라고 내 온몸이 말하고 있으니까 시험을 칠 때 절대로 떨어지면 안 돼! 라고 하니까 경직되는 거예요. 그럼 불안해지죠.
부정.
부적? 아, <laughs> 그런데 부적을 주면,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부적을 <laughs> 아, 부정, 그죠.
아니, 부정, 부정. 스스로 부정.
안 돼! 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아까 말했던 중도로 치면 한쪽에 치우친 거죠. 절대 이건 내가 못 간다 하니까 뭐예요? 내 마음과 몸이 전체가 버티는 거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불이 있다, 내가 저기 들으면 탄다는 걸 안다, 누군가가 나를 밀어넣으려고 한다, 나 어떻게 하겠어? 온몸을 다해서 막겠죠. 그러니까 그 긴장이라는 걸 왜 해요? 떨어지면 안 된다, 시험에 떨어지면 안 된다, 불합격하면 안 된다, 그것 때문에 내 온 몸과 마음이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긴장을 해도 온몸이 에너지를 쓰잖아요. 긴장을 안 하면 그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고, 긴장을 안 하면 그 에너지 어디에 쓸 수 있어요? 시험 잘 치는 데 이렇게 시험 답안을 잘 작성하는 데 쓸 수 있는데, 내가 너무 긴장해서 떨어지면 안 돼 라는데 너무 에너지를 쓰고 있다 보니까 시험 잘 치는 데 쓸 에너지가 <laughs> 없는 거예요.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하면. 그러니까 긴장을 하지 마라. 근데 어떻게 긴장 안 하네요? 그거는 떨어지면 안 돼! 라는 생각을, 근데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지금 벌써 떨어질 걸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벌써 떨어질 걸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온몸에 힘을 주고 있는 거거든요. 앞에 불이 있어요. 나를 거기 밀어넣으려고 할 때 내가 왜 온 힘을 줘요? 아직 안 일어났지만 내가 여기서 힘을 빼버리면 내가 불 속으로 던져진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온몸에 힘을 주는 거잖아요. 긴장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왜 이것이 고통이냐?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선 우리 온몸, 우리 온 마음을 긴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에너지를 더 나쁜 곳에다가 쓰는 거죠. 더 좋은 곳에 써도 모자랄 판인데. 그러니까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견해를 바르게 하면, 그러면 그 시험 치는 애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직 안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힘을 빼. 떨어져도 떨어질 리 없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나는 시험을 잘, 지금 내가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치자. 여기에만 에너지를 주고, 또 우리 엉덩이에 주사 맞을 때도 힘 빼세요 라고 하잖아요. 왜 힘을 빼라고 그래요? 어차피 주사는 맞을 건데 힘 줘봐야 바늘 제대로 안 들어가서 계속 몇 번 바늘에 찔려야 되거든요. 힘을 빼면 한 번만 찔리면 되는데.
힘을 안 빼면 여러 번 찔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견해, 생각을 바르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것을 내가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것이 나한테 직접 실천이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실천에 대한 문제가 뭐냐면 정사유인 거예요. 이렇게죠. 정사유. 좀 헷갈리게 썼네요. 정사유. 이 정사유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긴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못 칠까 봐 긴장한다가 아니죠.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나는 떨어질까 봐 벌써 긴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정사유. 바로 보는 바른 견해를 내가 어떤 행동이나 어떤 사건에 바르게 내가 그걸 대입하는 게 정사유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바르게 보기가 굉장히 힘들죠, 사실은. 근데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게 적용이 더 잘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빨리 이렇게 자동차가 어떻게 갑자기 급발진을 한다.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하지 말고 계속 이렇게 계속 브레이크를 짧게 짧게 하면서 벽에 안전하게 부딪힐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된다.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머릿속에 그게 정견인 거죠. 정견. 근데 그것이 내가 사고를 당했을 때 내가 긴장하지 않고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죠. 아, 이거 어쩌면은 급발진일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이 빨리 드는 거. 이 정보가 있으면 빨리 생각이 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견이 중요한 거예요. 모든 것이 고통인데 그것은 집착에서 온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긴장했을 때 내가 왜 긴장하고 있지? 아, 내가 뭐에 집착을 하고 있을까? 살펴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막 화가 나요. 이 상황에 내가 왜 화가 나지? 내가 뭐에 집착을 하고 있는가? 전 그런 적이 있거든요. 어느 날 내비가 <laughs> 저를 몇 바퀴를 돌린 거예요. 이 골목골목 돼 있는 데는 내비가 제대로 안 되잖아요. 약속 시간은 정해져 있는데 바로 이 근처인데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신경질이 나는 거예요. 왜 나를 제대로 안 대주는 거야? 근데 제가 왜 화를 내면서 생각했는데 누구한테 화내지? 내비한테 화내나? <laughs> 그거를 하고 있는 내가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전화를 만나기로 한 그 사람한테 전화해서 이 근처에서 못 찾겠으니까 조금 이해해달라고 해놓고 제가 그 순간에 너무 웃긴 거예요. 막 화를 내는 제 자체가 내가 누구한테 화를 내고 있지? 내비가 잘못, 속으로는 그렇게 말하는 거죠. 아, 내비가 잘못 가르쳐줘가지고.
근데 내비한테 화를 내봤자 내비는 뭐라고 하겠어? 나는 잘 제대로 가르치고 있는데 이럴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사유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이 바른 견해를 나의 생활에 내가 어떻게 적용을 시킬 건가 하는 거예요. 어떤 화나는 일이 있을 때 내가 왜 화를 내고 있지? 무엇 때문이지? 누구 때문이다? 라고 만약에 대상이 정해진다면 우리는 이제까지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집착해서 고통이 온다라는 걸 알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해서 내가 화가 난다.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나 무시당하는 거 싫어하는구나. 이 사람하고 상관없이 내가 좀 무시를 당해도 아, 나 혼자 잘났는데 뭐 무시 좀 당하지. 이럴 수 있으면은 별로 화 안 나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서 너 왜 그렇게 바보야? 너 왜 이렇게 한자도 잘 못 써? 근데 저는 그냥 아, 나 원래 기억력이 없지 이렇게 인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긴장 요즘 별로 안 하거든요. 근데 나는 무조건 이걸 잘 써야 된다. 사람들한테 이 나의 이 못난 모습 보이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못할 때마다 더 긴장하고 더 위축되고 농담도 할 수 없게 된 딱딱하게 되는 거잖아요. 사람이. 그런데 아, 난 못하니까 뭐 괜찮아. 좀 무시당하면 어때? 뭐 사실인데 뭐. 이렇게 해버리면 전혀 긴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에 집착을 하고 그 사람 때문이 아닌 거죠. 내가 무엇에 집착을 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 화를 내는가를 잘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내가 밥 살게 이렇게 했는데 상대가 너무 비싼 걸 시켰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내가 돈을 많이 써야 되는데 화가 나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산다 했으면 그래 뭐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더 낫지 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내가 산다 해놓고도 아이 자식 눈치가 없네 이러잖아요. <laughs> 사실은 내가 뭐 때문에 화가 난 거예요. 내가 돈을 요만큼 쓰려고 생각했는데 2만 원짜리 사줄라 했는데 3만 원짜리 시켰으니까 내가 화난 거 아니에요? 그럼 처음부터 말을 해야지. 야, 2만 원짜리 시켜. 이렇게 얘기해야죠. 왜 사람을 미워해요? 그 원인이 뭔가. 그죠? 우리는 사성제를 배웠으면 내가 화내는 원인이 뭔가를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르게 보는 거거든요. 그럼 정사유까지 하고 나면 그 다음이 뭐냐 하면 정어예요. 근데 이거는 바른 말을 해야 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사실 정견과 정사유를 할 수 있으면 정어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나는 돈을 얘가 내 2만 원짜리 2만 원만 쓰고 싶은데 얘가 3만 원짜리 시켰어.
그러면 내가 이 돈을 많이 써서 화가 나는 거, 얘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야, 나 오늘 2만 원밖에 못 써. 미안하지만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사준다고 했는데 내 사정 좀 봐주면 안 돼? 이렇게 말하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돈을 쓰는 게 많이 쓰게 돼서 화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놈이 눈치 없게 비싼 거 시켰네 이렇게 생각하면 말이 어떻게 나가게 돼요? 야, 이거 꼭 이런 거 먹어야 되겠어? 좀 싼 거 먹어 라고 똑같은 말인데, 그죠? 똑같이 야, 좀 더 싼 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고, 야, <laughs> 써 먹어 이렇게 하는 거랑 상대가 뭐라고 하겠어? 아, 그래? 2만 원짜리 시킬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두 번째로 아까 화를 냈으면 아니, 네가 아무거나 시켜도 된다며 먹고 싶은 거 시키라며 하면서 반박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어라는 것은 정견과 정사유를 갖고 있으면 정어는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왜 팔정도에 정어가 있느냐? 정견도 안 되고 정사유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도를 닦을 때 이 두 개가 안 됐다면 말이라도 <laughs> 예쁘게 하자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비싼 걸 시키는 그 사람한테 꼭 참고, 그래 내가 오늘은 3만 원짜리 사지만 이라고 아예 그냥 3만 원짜리 사면서 말을 안 하던가, 아니면 아, 좀 싼 거 시키지 라고 그냥 흘리듯이, 그러니까 뭔가 말을 예쁘게 하려고, 이해는 안 돼도 말을 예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오히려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위에서 물이 떨어지기만 한 게 아니고 샘은 어떻게 돼요? 밑에서 물이 솟아나죠. 우리가 속담이나 이런 거는 물이 위에서 아래로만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땅에서도 물이 솟아나요. 그럼 이게 뭐냐면 내가 이거 정견도 나는 안 돼. 정사유도 잘 안 돼. 밑에 있는 거 다 안 돼. 그런데 나는 말은 예쁘게 하려고 애를 써볼 거야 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렇게 되면 밑에서 물이 샘솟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저절로 이 정어를 계속하다 보면 정사유도 하게 되고 계속 말을 예쁘게 하려다 보니까 이해 안 되는 것도 이해를 하려고 노력도 해보겠죠. 그렇게 되면 정사유를 가게 되고 정사유를 하게 되면 저절로 정견이, 왜냐하면 부처님 독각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부처님 말씀 안 들어도 내 스스로 깨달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깨달음도 있지만 작은 깨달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작지만 정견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이 사람 이 말을 하면 무조건 화를 내. 야, 바보야, 이 말만 하면 이 사람 화를 내. 그러면 정어를 하는데 이 사람 바보라고 너무 얘기하고 싶어. 그런데 아, 이 사람은 내가 아, 바보란 말을 하지 말자라고 조심을 하다 보면 아, 이 사람 바보라고 말할 때만 화를 내고 바보라고만 안 하면 화를 안 내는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게 정견인 거죠. 처음에 바보라고 몇 번 해보다가 그때마다 화를 내는 거야. 근데 나는 왜 이 사람이 화를 내는지 처음에는 몰랐어요. 근데 정어를 알고 그래 말을 예쁘게 쓰자 하면서 바보라는 말을 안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화를 안 내. 그럼 우리가 나중에 뭘 알게 되겠어요? 아, 바보라 해서 그때 화를 냈구나. 이렇게가 되는 거죠. 다 정업. 그리고 정견, 정사유, 정어 하게 되면 정업. 여기서 업은 까르마의 업 이런 거라기보다는 행동하다. 이렇게 업이라는 게 일하다 업자잖아요. 업이잖아요. 우리 사업하다 뭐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바른 행동을 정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업이라고 말할 때는요, 바른 행동. 그럼 바른 행동에 뭐가 있어요? 우리 계 지키는 게 참 바른 행동이죠. 그러니까 내가 정견, 정사유, 정어할 수 있으면 정업은 저절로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절대로 말을 예쁘게 못해. 그러면 정업이라도 하자. 계를 지키는 거예요. 저거는. 그러니까 이 팔정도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모두가 다 지켜주면 좋죠. 근데 정견이 안 되고 정사유가 안 된, 정견만 되면 모두가 다 따라오는 건데 내가 이걸 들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 찾는 것도 좋거든요. 근데 정업이라고 하면 우리 제가 5개 할 때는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냥 살살 넘어갈게요. 내 생명이 중요하듯이 남의 생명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라. 내가 정어는 잘 안 된다 하더라도 정어 중에 내가 그럼 거짓말이라도 하지 말자. 아니면 욕이라도 하지 말자. 라고 한다던가. 그 다음에 내가 적어도 바람은 피우지 말자. 사음 하지 말자. 내가 그 신의를 지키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난 다른 거 다 안 돼도 나는 의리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가, 제가 그거 빼먹었네. 도둑질하는 거. 내 재산이 중요하듯이 남의 재산도 중요하다. 남의 물건을 사용할 때도 내가 내 것처럼 사용하자. 그것도 다 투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 투도라는 거의 의미는 내 재산이 중요하듯이 남의 재산도 중요하게 소중하게 여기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공공물건을 깨끗하게 사용하고 잘 사용하는 거 자체도 그것이 그 투도, 불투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불음주지만 이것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실수할 만큼 마시지 말자. 그냥 내가 아, 이 정도 마셨으면 됐다라고 생각할 때 절제할 수 있으면 술 안 마시는 것까지는 못하더라도 절제할 수 있다면 불음주 계도 지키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보통 이제 불음주 하라 이러면 다들 그러죠. 사업하고 사회생활 해야 되는데 술 안 먹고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라면 불음주 했을 때 왜 불음주 하지 마라고 하는지 우리 알잖아요. 나머지 네 가지 일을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불음주 하지 마라. 그리고 지혜종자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 뇌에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마시는 정도는 괜찮지 않겠는가. 이렇게 바른 행동을 할 수 있다면 우리가 뭐도 바르게 해야 됩니까? 정명. 나의 생계도 바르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남 사기치지 말고, 어떤 사람들 중에서는 먹고 사는 방법을 사기를 쳐서 먹고 사는 사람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이런 계에서 말하는 청부살인 해주고 돈 버는 사람이라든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쁜 직업, 그러니까 내 업을 정말로 너무 많이 더럽히는 그런 것은 하지 말고 생계는 어느 정도 좀 바른 직업으로 생계를 이어가자, 이렇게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살 수 있다면 사실은 정어, 정업, 정명, 정사유, 정견 안 된다 하더라도 요 정도로만 해도 사실은 그 다음 거인 정정진한다고 저는 쳐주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해탈해 나가는 정진이다 이렇게 하면 아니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정진이라는 말 자체, 이 정자를 보면 이게 정미롭다, 가지런하다, 이렇게 약간 보기에 좋다, 그리고 깨끗하다라는 의미도 가끔씩 쓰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정자라는 말은 정제됐다, 이런 의미로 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나를 가지런하게 하면서 바르게 하면서 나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견 정사유 안 된다 하더라도 정어, 정업, 정명만 돼도 사실은 정진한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대학의 목요일마다 되도록이 목요일 저녁에는 약속 덜 하고 무조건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든지, 내가 바쁘지 않으면 온다, 이것도 정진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해탈, 부처님 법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 오는 거니까요. 정정진. 그리고 일곱 번째가, 순서가 바뀌었나요? 그 다음이 정념이죠. 이 념이라는 것은 기억을 잘 하고 있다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사실 정견이랑은, 정견이 만약에 딱 어떤 고정된 생각이고 정사유가 그것을 활용하는 거라면, 정념은 내가 그것을 활용하지 하든 못하든 간에 항상 머릿속에 잘 넣어두고 있는 거예요. 아, 인간의 내가 잘 모르더라도 이 염이라는 것은 우리 염불할 때도 염자 쓰잖아요. 잘 기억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항상 잊어버리지 않아요. 찰나찰나에 계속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불교 절에 간다 이렇게 하면 내 생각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해탈하기 위해서 절에 가는 거다. 뭐 이렇게 소원 빌기 위해서. 아니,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 내가 염을 해, 내가 딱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은 절에 가서 내가 소원 성취한다를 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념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절에 다니는 목적이 번뇌에서 벗어나는 거, 해탈하는 거다. 이런 염이죠. 바른 염. 그러니까 이 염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 이런 경우 많아요. 그 휴대폰을 들고 와서 전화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것을 나 전화를 끊었어. 그러고 나서 내가 이거를 들고 있다 생각을 안 하고 휴대폰 어디 갔지? 이러면서 계속 찾는 거야. 시계를 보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손에 들고 있어. 어떤 사람들은 안경 쓰고 안경 찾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원래 썼거나 쓰고.
<laughs> 예. 아니, 쓰고도 또 저 안경 찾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가 이제 세수하고 썼다 생각을 안 하고. 그건 뭐예요? 염이 제대로 안 된 거죠. 자기가 행동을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이것을 내가 하나하나 하는 행동에 내가 거기에다가 집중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거든요. 이 정념이라는 것은 올바르게 내 머릿속에 딱 넣어두는 거기 때문에 앞에 뒤에 나오는 또 이 정정이라는 이 집중과는 좀 다른 집중이 되는 거죠. 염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그 행동에 내가 바르게 내가 딱 생각을 하면서 어떤 행동을 딱 하는 걸 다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비파사나 한다 할 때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내가 이렇게 글을 쓴다. 나는 글씨를 쓴다, 글씨를 쓴다. 그걸 알아차리면서 글씨를 쓰고, 아, 나는 듣고 있다, 듣고 있다, 알아차리면서 들어라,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것이 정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올바른 게 내가 딱 인지하고 있는 거, 생각하고 있는 거. 내가 염불을 할 땐, 아, 내가 염불을 하고 있구나. 바르게 아는 거. 그 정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정정. 완전히 집중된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정정은 사실은 삼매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하기는 굉장히 힘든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일상적인 걸로 한다면 어떤 일을 할 때 좀 집중을 해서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너무 집중해서 뭘 하다 보면 아유, 시간이 이렇게 간지 몰랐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팔정도라는 것은 지금 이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니까 아, 어떤 것이 팔정도구나. 그러니까 왜 이 팔정도를 함으로 해서 이게 팔정도가 해탈로 가는 방법이다. 이런 말로 많이 가르치거든요. 왜 해탈로 갈 수 있는 방법인가 조금 이해가 잘 되시죠. 그리고 앞에 제가 좀 정신없이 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조금 이제 오늘 좀 더 정확하게 머릿속에 입력이 되지 않으.